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오늘은 법률 및 경제특강 제55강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은 오늘 5월 19일 날 국회에서 통과된 주택임대차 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여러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끈따끈한 내용인데요. 오늘 바로 국회에서 통과된 내용인데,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주택의 임차인들을 보호하고요. 또 지금처럼 주택의 전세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이 되는 그런 가속화되는 그러한 전월세 시장이 불안한 것만 사실인데요. 이러한 것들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2013년도 2월에 오병윤 의원이 대표 발의해서 또한 지난 2015년 4월에 이언주 의원, 그리고 마지막 작년 2015년 4월 6일 날 박원석 의원이 대표 발의한 주택임대차 보호법. 자, 우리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전세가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전세에서 지금 월세로 한 50% 가까이 전환이 됐는데요. 이제는 이 월세 집세로 인해서 이 주거비 부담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 실정인데, 이러한 집세를 좀 인하해서 임차인들을 좀 보호해야 되겠다 하는 일환으로 이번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개정이 되는데요. 전세에서요, 월세로 전환하는 거죠. 전환했을 때 지금은 한국은행에서 고시하는 기준금리에다가 곱하기 4배를 적용했었어요, 현재는. 그런데 올해 현재 지금 오늘 개정된 내용은 기준금리에다가 곱하기 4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4배가 아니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그 이자율을 더하는 겁니다. 이자율. 그러니까 한국은행에서 고시한 기준금리 곱하기 4배가 아니라 이제는 기준금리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이율을 더해서 더하는 걸로 하자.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월세 금액이 적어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기준금리가 현재는 1.5잖아요. 4배면은 몇 프로입니까? 6%가 되겠죠.
6%. 그런데 기준금리 1.5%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뭐 이자율을 3%로 한다면 결과적으로 4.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1년에 1억짜리 전세금을 전환한다면 4.5%면 얼마입니까? 45만 원인가요? 45만 원. 1억이면은 1억에 4.5%면 얼마입니까? 450만 원인가요? 그러네요. 450만 원이죠. 나누기 12달 하게 되면 한 달분 집세가 나오겠죠. 이렇게 이제는 월세로 전환하는 그러한 차임, 임차인들이 임대인에게 매월 지급되는 그 집세 차임을 좀 줄여주겠다라는 거지요. 결과적으로 임차인들을 보호하고 주택 임대차 시장을 그런 그 안정을 도모하겠다, 이런 취지로 이번에 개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개정됐다 하더라도 공포한 후에 6개월이 지나야만이 시행할 수 있으니까 지금이 이제 5월이니까요. 5월 말 6, 7, 8, 9, 10, 11. 올해 연말 정도 가게 되면 이 법률이 시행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개정된 내용이 뭐냐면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14조부터요 31조까지가 신설됐습니다. 신설됐는데 14조가 바로 뭐냐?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가 신설됐습니다. 네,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가 극적으로 5월 19일 날 오늘 국회를 통과했는데요. 이거는 공포한 이후에 아마 내년부터 아마 시행될 것 같습니다. 공포 후에 1년, 공포 후 1년 후에 시행하니까 내년 뭐 한 5, 6월 달이면 이게 시행되겠는데, 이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분쟁이 생기겠죠. 임대차 계약의 월세, 보증금 문제, 집세 문제, 임대차 계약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분쟁이 있을 때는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가 만들어졌다는 것이 이번 개정안의 큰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그러면 이 조정위원회에서는 뭐냐? 매월 지급하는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지급하는 차임, 그리고 보증금이 증감에 관한 분쟁, 또 임대차 기간은 보통 2년인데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그런 임대차 기간의 분쟁 문제, 그리고 보증금을 임대인이 반환해야 되는데 임차인에게 반환하지 않았을 때 그런 보증금 반환에 관한 분쟁, 또 임대차 주택에 있어서 임대인은 그 유지보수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유지수선 의무에 관한 분쟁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주택 임대차에 관한 분쟁 사항을 심의하고 소위 조정하는 거지요. 심의하고 조정하기 위해서 이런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가 신설이 되는데요. 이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는 어디에다가 신설하느냐? 어디에다가 신설하냐면 대한법률구조공단이 있죠. 대한법률구조공단. 대한법률구조공단이 각 지역별로 있어요. 그래서 지부에다가 설치한다. 만약에 서울시는 이제 동부지부가 있습니다. 구의동에 가면 동부지방법원 옆에 대한법률구조공단 동부지부가 있는데 이런 지부에다가 설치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러면 조정위원회는 위원장 한 사람을 포함해서 5명 이상 30인 이하로 위원을 구성하는데요. 당연히 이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위원장을 임명하고요. 이사장이 임명하고 그리고 위원들도 임명하겠죠. 그러나 시도, 특별시, 광역시도, 제주특별자치도, 또 특별자치시가 있죠. 세종특별자치시. 이러한 데서는 지방자치단체장이 조정, 분쟁, 이 임대차 분쟁 조정위원회 위원들을 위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1년 뒤에는 이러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에서 임대인과 임차인들 간의 그런 차임 문제, 보증금 증가하고 감소하는 문제, 그리고 임대차 계약기간에 관한 분쟁, 또 보증금을 임대인이 반환하지 않았을 때의 분쟁, 그리고 임대차 주택의 유지와 수선에 관한 분쟁, 각종 분쟁들을 이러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에서 이런 분쟁들을 심의하고 조정하게 된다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때 조정위원회 임기는요 3년이고요. 재임할 수가, 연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개정 규정은 공포 후 1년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하니까 내년 5월 말경에 아마 시행될 거라고 생각이 되집니다. 자, 오늘 국회 통과된 내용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차임을 좀 내리겠다. 집세, 임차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주거 안정을 위해서 집세를 내리겠다는 겁니다. 기준금리 곱하기 4배였는데 이제는 기준금리에다가 대통령이 정하는 이자율을 곱해서 집세를 계산하도록 하자. 그리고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분쟁이 있을 때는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에서 심의하고 조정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 이번 개정 법률의 크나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택임대차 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여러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